안녕하십니까. 지안공무원 계리직 기초영어 윤광덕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벌써 4회차입니다. 이제 시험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로써 이제 일반적인 정규과정 수업은 다 종강이 됐고요. 이제 앞으로 한 3주 정도 남았는데 이제 남은 시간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배웠던 것을 다 습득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뭐 새로운 걸 뭔가 할 생각하지 마시고 여태까지 했었던 문제풀이반에서 했었던 모든 표현들 그리고 실전편에서 있었던 이런 표현들을 잘 정리해서 시험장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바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overdue. Overdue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지금 90일째 갚지 않은 상태다, 연체된 상태다라는 얘기예요. Overdue는 갚지 않은, 연체된. 지금 갚지 않은, 연체된과 다른 의미가 뭘까요? Unpaid, 갚지 않은, 지불되지 않은, 좋습니다. Unsettled, 해결되지 않은이에요. 해결되지 않은 것도 돈한테 얘기하면 갚지 않았다는 얘기죠. 같은 표현입니다. 지체된, tardy, 얘도 좋아요. 하지만 punctual은 완전 반대입니다. Punctual은 제 시간에 시간을 엄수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Be punctual, 제 시간에 좀 와라. Be punctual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됐어요? 답은 4번입니다. Punctual. 얘는 제 시간에 시간을 엄수하는 완전 반대되는 단어다. 자, 같은 단어 꼭 외워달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이렇게 다른 의미로 시험 문제를 이렇게 내는 이유는 뭐냐면 문제를 맞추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얘네들이 동의어라는 겁니다. 이 동의어를 외워달라는 얘기죠. Overdue, unpaid, unsettled, tardy 같은 단어로 외워주십시오. 됐어요? 좋습니다. 자, 2번입니다. 자, mobile phone. I bought, 내가 어제 산 전화기가 is out of order. 고장났대요. Out of order는 고장난이라는 뜻이에요. 고장난, out of order. 답은 broken, 좋습니다. 망가진, not working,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Defective, 결함이 있는, 고장난이라는 뜻입니다. 답은 out of order. 4번이죠. Out of place. 얘 뭐 뜻이에요? 부재시, 자리에 없는, 적절하지 않은, 이런 뜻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4번이죠. Out of place. 답은 4번. 나머지는 다 고장난의 뜻의 동의어가 될 수 있습니다. Defective, 결함이 있는, 망가진, 작동하지 않는. 그래서 저는 get a refund 어떻게 했어요? Refund를, 즉 환불 받았다는 얘기죠. Refund도 외워주십시오. Refund, payback, 환불. 혹은 reimbursement, reimbursement 기억나요? Reimbursement.
Reimbursement 이런 것도 환불로 쓰여지지요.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생활영어입니다. 생활영어는 지금 한 지문에 A와 B, 3번과 4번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흐름을 잘 보시고요. 특히 빈칸의 앞뒤가 가장 중요하겠죠. 빈칸의 앞뒤. 자, 일단은 배경사항이 뭔지 볼게요. A가 얘기합니다. I'd like to know more about. 저 알고 싶어요. Post Office Saving Account. 이 우체국 예금 계좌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그럼 얘는 고객이네요. B가 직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관심에 감사해요. 관심. Post Office Saving Account에 관심. 우리 우체국 예금에 대해서 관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What is your goal? 목표가 무엇입니까? 계좌를 개설하시는 목표가 뭡니까? 저는요, 돈을 정규적으로 저금하고 싶어요. 저는요, I'd like deposit 예치하고 싶어요. 고정된 금액을 매달, 고정된 금액을 매달 넣고 싶어요. Sure, 좋아요. 우린 다양한 saving plan, 계획이 있습니다. 예측 계획, 예측 이런 플랜이 있어요. 재단된, 맞춰진, tailor 하면 재단하다, 뭐뭐에 맞추다라는 뜻이에요. Customize 됐다는 얘기예요. 다 재단되고 맞춰진 건데 다양한 기간과 양. 뭐 예를 들면 이게 뭐 1억짜리도 있고 뭐 1,000만 원짜리도 있고 뭐 500만 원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양한 기간, 그게 뭐 한 달, 뭐 아니면은 한 달은 말이 안 되겠다. 뭐 1년이냐, 뭐 5년이냐, 뭐 10년이냐 이렇게 다양한 기간. 자, A가 물어봅니다. I'm thinking about 300,000, 300,000, 30만 원을 넣고 싶대요. 매달 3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대요. 그렇다면 얼마를 넣고 싶으십니까? 뭐 이런 거 물어보면 되겠죠. 뭐 얼마를 원하십니까? 얼마를 저금하기를 원하시나요? 물어볼까요? A. How much money can I get at last? 얼마나 많은 돈을 내가 마지막으로 받게 됩니까? 아니지요. 얼마나 많은 돈을 would you like to deposit monthly? 한 달에 얼마나 많은 돈을 예치하고 싶으신가요? 2번이 답이죠. 지금 고객이 말하는 거예요? 직원이 말하는 거예요? A는 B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B는 직원이거든요. 직원이 나 얼마 받아요? 나 얼마 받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1번은 불가능합니다. 직원이 얘기하는 거예요. How much is the value of the won? 원화의 가치가 얼마입니까? 갑자기 직원이 How much interest do I have to pay per month? 한 달에 제가 얼마의 돈을 이자로 내야 합니까? 이자. How much interest? 이자를 제가 내야만 합니까? 한 달마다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직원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2번이죠. 얼마나 당신은 돈을 입금하고 싶으십니까?
됐어요? 답은 2번이었습니다. 좋아요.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 저 한 30만 원 정도, 한 달에 30만 원 정도씩 계속 예금하고 싶어요. 좋아요. We offer saving plan. 우리는요, saving plan을 갖고 있는데 1년짜리, 2년짜리, 3년짜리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도 있고요. 어떤 기간이 당신은 더 좋으세요? 저는 2년짜리 좋아해요. 2년짜리. 2년짜리에 매달 한 30만 원이다. 현재 한 2.5%짜리 있습니다. 1년에 2.5% 이자. You will receive both principal and interest upon maturity. 아, 이거 중요한 표현입니다. 당신을 받게 되는데 원금, principal, 원금 기억나요? 원금을 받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자 받게 됩니다. 언제? Maturity. 이게 만기일이죠. 만기일에 이자와 원금을 다 받게 되십니다. 알았어요? Principal, 원금, 이자 꼭 외워주십시오. That sounds good. 좋네요. 아, 이미 벌써 2년 지나서 받은 느낌이야. 어우, 벌써부터 막 저금하는 순간부터 막 부자가 된 느낌이잖아요. 아, 좋아요. 그러면 B. You will need bring your ID. 당신은 뭘 가져와야 돼? 신분증 갖고 오시고요. 지원서 작성해 주십시오. B는 뭐예요, 그러면? 어떻게 제가 지원할 수 있죠? 이걸 어떻게 제가 신청할 수 있죠? 빨리 하고 싶어 죽겠습니다. Where is the application form? 지원 양식이 어디 있습니까? What kind of application should I fill out? 무슨 종류의 지원서에 I should fill out? 제가 작성해야 됩니까? 무슨 종류의 지원서를 작성해야 됩니까? 대출을 받기 위해서. Do I also need an application form to transfer money? 제가 지원서가 필요합니까? 뭐 하기 위해서? 돈을 입금, 전송하기 위해서, 돈을 이체하기 위해서. What is sign up process? Sign up process. 신청 과정 절차를 얘기하는 겁니다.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몇 번이에요? 4번이죠. 1번 아니면 4번을 고민했을 텐데 지원서가 어딨냐 보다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이디도 필요하고 application form도 당신은 작성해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먼저 지원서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뭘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가입해요? 어떻게 가입하면 됩니까? 나 지금 가입하고 싶어요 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그럼 몇 번이에요? 4번이죠. What is the sign up process? 거기에 가입하는 절차가 뭡니까? 가입하는 절차가 어떻게 되죠? 4번. 1번보단 4번이 훨씬 더 적합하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대답은 어디 장소가 나와야 되고요. 아직 application form에 대한 얘기 전혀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4번 먼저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독해입니다.
What is the passage about? 여기 주제가 뭡니까? 글의 주제. 글의 주제는 보겠습니다. Dear customer, 고객들에게 고맙습니다. 우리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우리는 아주 진정으로 사과드립니다. 사과! 사과하겠대요. 뭐 최근에 연기, delay, 지체, 뭐에 대한 delivery. 그렇죠. 답 나왔어요. Delivery에 대한 지체입니다. 뭐 때문에 지체됐는지 한번 볼까요? 최근에 예상되지 못했던 심각한 날씨 상황이 야기했습니다. Delay를 야기했습니다. Have caused, 야기했다. 뭘 야기했어? 지연을. 어디에? Delivery에. 일부 지역이에요. Prioritizing, 우선시하면서, 뭐 안전을 우선시하면서 slash 우리의 delivery 스케줄이 어쩔 수 없이 영향을 받았어요. Has been affected. 그렇죠. 사람이 먼저죠. 아무리 우리가 상품을 많이 빨리, 빨리 받고 싶어도 당연히 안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결과는 이루어지면서 어쩔 수 없는 delay로 이루어지면서. 그러면 이런 거 우리가 이제 분사 구문이라고 부르죠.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뭐뭘 하면서, 안전을 우선시하면서 delivery 스케줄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어떤 결과를 낳으면서? 어쩔 수 없는 delay의 결과를 낳으면서요. 됐어요? 우리 팀은 최대한 열심히 근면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복원하기 위해서요. Normal delivery 서비스를요. 최대한 가능한 한 빨리요. 당신의 주문은요, 빠르게 처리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약속드릴게요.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이 날씨가 개선되면 그것을 배송해 주기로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We are taking all necessary measures. 우리는 모든 필요한 절차들을 다 measures, 절차들을 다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To prevent, 막기 위해서. 뭘 막기 위해서? 더 나중에, 더 후에 지체를 막기 위해서요. 됐습니까? 이 정도로 해석하고요. 답은 apologize. 1번 아니면 3번이죠. Delivery delays due to the weather. 그렇지. 날씨 때문에 delivery delay에 대한 사과입니다. 3번은요. Apologize for increased shipping cost. 증가된 배송비에 대한 사과. 아니죠. 증가된 배송비는 아니었어요. 그냥 날씨 때문에 뭐 했다고요? 배송이 지체됐다는 얘기였어요. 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이제는 6번, 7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과 7번 문제가 둘 다 내용일치 문제예요. 내용일치 문제는 당연히 여러분들 시험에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실용영어에서 제일 쉽게 낼 수 있는 게 내용일치예요. 제일 편하고 문제 출제하는 사람들이 낼 게 많죠. 자, 봅니다. 지금 지문을 보면은 Guideline for sending package, 우체국에서 소포 보내기. 우체국에서 소포 보내는 가이드라인, 방법 얘기하는 겁니다. 뭐 정확한 주소, 뭐 소포, 뭐 packaging 하면 이제 포장하기, 금지 품목 뭐 이런 것들 나와 있어요. 자, 1번부터 볼게요. 어쩔 수 없습니다. 빠르게 대조하면서 푸는 수밖에 없어요. 얘는요. 어디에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자, 중요합니다. 포함시키는 거 누구 받는 사람의 우편번호를요. 언제? 소포 발송할 때. 당연히 상식적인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적어도 이런 것도 보면서 찾아가면 돼요. Postal code. Postal code. 어디 있어요? Postal code. 여기 있겠죠, 뭐. 정확한 주소. Postal code 있네요. 주소 정확하게 적어라. 뭐를 포함해서? Postal code를 포함해서. 좋았어요. 1번 통과. 2번 갑니다. 물건은 물건인데 어떤 물건이냐면 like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위험하거나 폭발성이 있거나 독성이 있는 물건들은 여분의 주의가 필요하다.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 뭐 할 때? 포장할 때. 포장할 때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 볼까요? 이런 물질들이 있는 부분. 자, 포장, fragile item. 깨지기 쉬운 물건들은 여분의 더 주의가 필요한 게 맞아요. 근데 fragile item, fragile, 깨지기 쉬운 hazardous 같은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아이템, hazardous, explosive, toxic 이런 아이템들은요. 어떻게 돼? 금지입니다. 그냥 not allowed. 아예 허락되지 않습니다. 다음 몇 번이에요? 2번이죠. 둘이 섞었어요. fragile이 여분의 주의가 필요한 거고 이런 위험성 있는 물건들은 아예 보낼 수가 없어요. 다음 몇 번이? 2번이죠. 됐어요? 나머지는 다 보기에 있었습니다. 넘어갈게요. 7번입니다. 이번엔 필요한 거 찾는 거예요. 찾아보자. 가장 빠른 방법이 항상 가장 cost effective하다. cost effective가 뭔 뜻이에요? 저렴한. 비용적으로 효율성이 있는 거니까 저렴한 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가장 빠른 방법은 제일 비싸죠, 원래. 비행기 이런 건 제일 비싸죠. 배가 훨씬 싸잖아요. 그죠? X.
You no longer need. 당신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뭐가? 영수증이 필요 없어요. 혹은 tracking number가 아예 필요가 없다? 아니죠. 끝까지 갈 때까지 다 필요가 있죠. 이런 영수증. 혹은 나중에 분실의 위험이 있어서 영수증 다 필요하죠. 물론 상식적으로 이거는 2번도 틀린 표현이죠. 앞에 보면 나오겠지만. 3번 You do not need to worry about packaging as post office will repack it for you. 당신은요, don't need to. 뭐 할 필요가 없냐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뭐를? 소포를 걱정할 필요, 포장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 포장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왜? 왜냐하면 포장. 왜? Post office, 우체국이 repack, 다시 포장해 줄 거거든. 상식적으로 우체국이 포장해 줍니까? 포장 안 해주죠. 여러분이 알아서 포장한 다음에 그냥 그것만 붙여주죠. 이거 그냥 발송만 해주는 거죠. 포장은 전혀 해주지 않습니다. 3번도 탈락이죠. 쉽게 나오면 상식적으로 나오죠. 4번 For international shipping. 국제 shipping에서는 다양한 나라들이 뭘 갖고 있냐면 특정한 문서를 이런 요구사항, 특정한 문서 요구사항을 가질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얘는 international shipping. 여기 부분 보시면 되겠죠. 국제 배송에서는 다양한 나라가 특정 문서의 요구를 가질 수 있다. 나라마다 다를 수 있다. 맞아요? 봅니다. International 딱 나오는 부분 어디 있습니까? 찾았어요? 7번입니다. For international shipping. 국제 소포에서는 prepare any necessary document. 준비하십시오. 필수적인 문서 준비하십시오. 예를 들면 세관, customs declaration 이런 것들이요. 통관 서류 이런 것들이요. Customs declaration, 통관 서류. 다양한 나라들이 아마도 가질 수 있습니다. 특정한 document requirements, needs를 requirement로 이렇게 살짝 바꾼 것 뿐이죠. Requirement를 needs로 바꿔서 답은 몇 번입니까? 4번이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해석하지 않은 부분들도 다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자, 답지 다 올려놓으니까 이렇게 연습해서 시험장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